예, 안녕들 하시죠. 지금부터 당대표 및 최고위원, 중진의원 선거 대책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몇 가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4.3 재보궐선거 공식 선거운동이 내일부터 시작됩니다. 저는 오늘 밤 창원으로 가서 내일 아침부터 창원 성산과 통영, 고성을 <clears throat> 오가면서 지원 유세를 할 계획입니다. 현재까지 두 지역 모두 판세가 유동적인 만큼 한 분의 유권자라도 더 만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 재보궐 선대위 명칭은 경남경제희망캠프로 정했습니다. 경남경제희망캠프로 정했습니다. 제가 이미 몇 차례 두 지역을 방문했는데 지역 경제가 정말 말도 못하게 어려운 상황입니다. 창원은 탈원전과 자동차 노조 파업의 직격탄을 맞아서 지역의 중소기업들이 휘청거리고 있습니다. 통영과 고성은 조선소들이 문을 닫는데 대체 산업이 없어서 최악의 실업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어려운 경남 경제에 새로운 희망을 만들 수 있도록 우리 당이 반드시 이번 선거에서 두 곳 모두 승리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당의 모든 역량을 총 결집하는 통합 유세입니다. 우리 당의 모든 가동 인력들이 함께 뛰어주셔야 하고 또 당 차원에서 100만 서포터즈 운동도 전개할 계획입니다. 중진 의원님 여러분들께서도 지원 유세에도 나서주시고 또 선거 기간 동안에 모든 관심을 경남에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문재인 정권이 2기 내각으로 7명의 새 장관을 내정했습니다.
지난 내각도 이보다 나쁠 수 없다, 이런 평가를 받았었는데 이번 개각은 최악보다 더 나쁘다, 이런 것을 보여준 정말 경악할 수준의 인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청와대의 인사검증 7대 원칙 자체도 <clears throat> 대통령의 공약에서 한참 후퇴한 것인데 그것마저도 안 지키고 장관 후보를 추천을 했습니다. 그렇게 안 지킬 것 같으면 뭐하러 원칙과 기준을 만든 겁니까? 부동산 정책을 총괄해야 할 최정호 국토교통부 장관 후보자는 아파트만 3채를 보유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장관에 내정되자 부랴부랴 살던 아파트를 딸 부부에게 쪼개기 증여하고 그 집에 월세로 살고 있습니다. 부동산 부자들의 전형적인 절세 수법이라고 합니다. 잠실의 아파트, 세종시 아파트 이것들도 분양을 받아서 국토부 장관이 시세 차익만 20억을 남겼다고 합니다. 부동산 투자의 달인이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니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박영선 벤처중소기업부 장관 후보자는 집이 4채가 된다고 합니다. 2천만 원이 넘는 세금을 장관 지명되자 지각 납부했습니다. 아들 문제도 있습니다. 과거 문제가 됐을 때 미성년자라서 국적 포기를 못한다던 아들을 20살이 넘은 지금도 이중국적 상태로 있고 또 군대 안 가고 있습니다. 내로남불의 전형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진영 행정안전부 장관 후보자는 용산 참사 현장 부근에 주상복합 아파트 딱지를 사서 2년 만에 16억 원을 벌었습니다. 그래놓고 국회에서 용산 개발을 주장하기까지 했는데 정말 공직자 자질 문제를 넘어서 법 위반까지 따져봐야 할 문제입니다. 김연철 통일부 장관 후보자는 금강산 관광 피해자 박왕자 씨 사망 사건을 통과 의례라고 주장을 했고 과거 천안함 폭침을 부정하는 그런 발언까지 했습니다.
그 밖에 나머지 장관들도 논문 표절, 병역 특혜, 위장 전입, 자녀 취업 비리 등 갖가지 의혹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놓고 청와대는 이미 다 체크했다고 합니다. 이 정도로 심각한 문제들을 체크하고도 통과시켰다면 중증의 도덕 불감증에 걸린 것이 아니냐. 25일부터 본격적인 청문회가 시작되는데 철저하게 비리를 찾아내서 국민들께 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만약 대통령이 또 이런 부적격 장관들의 인사를 강행한다면 더 이상 국민들께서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제가 지난 토요일에 동대문 편의점을 둘러봤습니다. 또 어제는 홍대 앞에 상가를 찾아가서 돌아봤습니다. 한마디로 처참하다는 말밖에 나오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나마 조금 형편이 낫다고 하는 곳들인데 거기도 곳곳에 빈 상가들이 줄지어 있었고 또 상인들은 하나같이 너무 힘들다고 하소연하셨습니다. 최저임금 폭등하고 주휴수당까지 주라고 하니까 아무리 장사를 열심히 해도 수익이 나지 않는다. 내 임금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이런 것도 가져갈 수가 없게 되었다. 이런 한탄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민생경제 현장은 정말 정부가 주도적으로 잘 찾아서 살펴보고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청와대는 앉아서 지시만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의 삶이 이렇게 하면 어떻게 나아질 수가 있겠습니까? 최저임금 때문에 공장 돌리기도 힘든 상황인데 제조업 살리라고 장관을 다그쳐봐야 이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온갖 규제 때문에 벤처기업들까지 해외로 탈출하고 있는데 미래산업 육성하라는 말 공염불에 다름없는 것입니다. 청년들은 일자리를 못 찾고 30, 40대는 직장에서 쫓겨나고 있는데 세금 퍼부어서 노인 일자리를 만든 그런 통계를 가지고 잘못된 엉터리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취업자가 늘었다. 정말 한가로운 이야기입니다. 우리 경제가 이렇게 하면 제대로 돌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 우리 국민들은 더 이상 버틸 힘도 없는 상황이고 인내심도 바닥이 되고 말았습니다. 대통령이 청와대에 앉아만 있어서는 결코 경제를 살릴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청와대에서 좀 나오셔서 문 닫은 상가들을 좀 찾아보시고 또 눈물로 직원들을 내보내고 있는 중소기업들 보듬어 주셔야 됩니다. 텅 빈 전통 시장들도 둘러보시기를 바랍니다. 쉽게 갈 수 있습니다. 시간 걸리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 국민들이 고통스러워하는 현장을 보시고 잘못된 정책이 있다고 하면 바로 고쳐주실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